안녕하세요, 야나입니다. 이번에 청룡회를 맞이하여 용용이 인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이푸들과 모루실을 사용해서 촉감이 매우 부드럽고 모루실 안에는 철사가 들어있어서 수염과 뿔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각자 취향에 맞는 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은 키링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인테리어용으로, 선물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로는 하이푸들 한 볼, 모루 하나, 모루실은 인형 사이즈에 맞게 다듬어서 사용할 건데 다듬는 방법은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코바늘 팔 호, 그리고 쪽가위, 돗바늘, 단수링, 그리고 인형눈 단추형 십이 밀리미터짜리 한 쌍, 오 밀리미터짜리 한 쌍, 그리고 인형눈을 달아줄, 어, 실을 준비했는데요. 자투리 실로는 저희는 체리코코 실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솜 조금 필요하시고요. 저희가 시침핀을 준비했는데 시침핀은 코나 눈을 표시할 때 사용하기에 좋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하이푸들은 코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가면서 뜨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럼 용용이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먼저 모루실을 필요한 만큼 잘라서 준비해 볼 건데요. 모루실 한 줄을 반으로 접고 잘라주세요. 이때 모루실은 털이 날리기 때문에 이렇게 쓰레기통을 하나 준비해 주시거나 아니면 봉지 같은 걸 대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잘라 네 등분을 해보겠습니다. 모루실을 자르고 나면 자르는 단면의 철사가 조금 뾰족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해서 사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네 개가 나왔는데요. 하나는 이제 수염으로 사용할 건데 수염은 양 옆에 털을 다듬어 줄 거예요. 그리고 하나는 또 반으로 잘라줄게요. 모루실을 네 등분으로 자른 뒤 하나를 한 번 더 잘라줬습니다. 자, 여기서 긴 거 하나는 뿔로 사용할 거고요. 뿔은 다듬지 않고 이대로 사용할 겁니다. 자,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수염으로 사용할 건데 수염은 다듬어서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짧은 것 중에 하나는 눈썹으로 다듬어서 사용할 거예요. 눈썹과 수염용을 하나씩 준비해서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듬을 때는 이 털을 너무 깊이 자르지 말고 조금만 이렇게 쭉쭉 잘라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옆면을 다듬을 겁니다. 이렇게 다듬은 모루실을 눈썹과 수염으로 사용할 건데요. 저도 눈썹과 수염을 다듬어서 가지고 올게요. 자, 모루실을 다듬어 왔습니다. 이거는 뿔로 사용하는 일반적인 모루고요. 이거는 수염으로 사용될 저희가 다듬은 모루실입니다. 자, 이런 본격적으로 용을 만들어 볼게요. 하이푸들이 수면사로 매직링 할 때 잘 조여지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손에 감아서 하는 매직링 말고 저희는 코를 만들어서 하는 매직링으로 시작할 건데요. 먼저 코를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여기서 코를 만듭니다. 자, 여기서 짧은뜨기 여섯 개를 해주세요. 첫 코에 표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나서 꼬리실로 잡아당겨서 얘를 조여주세요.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할게요. 그리고 기둥코 하나. 자, 이제 이 단을 들어가겠습니다. 기둥코 하나 하시고 여기서부터 이 코 늘려 짧은뜨기 여섯 개를 할 거예요. 하나 표시해 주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할게요.
그리고 삼 단 시작할게요. 기둥사슬 하나, 여기서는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를 여섯 번 반복해 줄 겁니다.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할 거고요. 그리고 늘려뜨기, 짧은뜨기, 늘려뜨기, 짧은뜨기, 늘려뜨기, 그리고 짧은뜨기, 늘려뜨기, 짧은뜨기, 늘려뜨기, 마지막 짧은뜨기, 늘려뜨기. 그리고 표시해뒀던 코에 빼뜨기 합니다. 자, 네 번째 단 시작할게요. 네 번째 단은 기둥 하나, 그리고 짧은뜨기 두 번, 그리고 늘려뜨기 한 번을 여섯 번 반복해 줍니다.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 둘, 그리고 늘려뜨기, 그리고 짧은뜨기 두 번, 늘려뜨기, 짧은뜨기 두 번, 늘려뜨기, 짧은뜨기 두 번, 늘려뜨기, 짧은뜨기 두 번, 늘려뜨기, 마지막 짧은뜨기 두 번, 늘려뜨기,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할게요.
코를 쭉 빼주시고요. 이제 모루실을 가져와서 뿔과 눈썹을 달아볼 거예요. 자, 뿔은 이 위에서부터 계산을 할 건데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이렇게 떴죠, 우리가. 여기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이 사이에 뿔을 달 거예요. 자, 뿔 위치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이고요. 눈썹은 좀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좀 더 앞에 중간 쪽부터 시작을 해주시고요. 끝에까지 하면 되고, 저희는 샘플은 뿔과 비슷한 위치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우선 뿔을 넣어 볼 건데요. 이 표시했던 위치에 모루실을 이렇게 꽂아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표시했던 부분에 모루실을 이렇게 통과시키고 이쪽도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뿔을 통과시켜 줍니다. 뿔이 이게 한쪽에는 마감이 되어 있는 모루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찔리지 않는데 우리가 절단한 부분은 모루가 뾰족하기 때문에 이 끝을 살짝 접어줍니다. 접어서 찔리지 않게 마감을 해주세요. 그리고 뿔은 끝에를 엄지손가락만큼 요만큼 접고 이 아이가 이렇게 내려오게 할 거예요. 그리고 위에 부분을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주세요. 그러면 용뿔이 돼요. 자, 이쪽도 해볼게요. 여기를 이만큼 접고 이 아이를 이렇게 해서 위에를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뿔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눈썹을 꽂아볼 건데요. 이 뿔 위치와 비슷한 위치에서 저희는 이거를 꽂았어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꼽을 거예요. 자, 눈썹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다듬었던 모루실을 얘도 안에서부터 중간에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꼽은 눈썹이 옆으로 이렇게 갈 건데 가서 얘를 다시 안으로 꽂아주세요. 저는 한 세 코 정도 건너뛰고 꽂아줬습니다. 자, 이렇게 눈썹을 꽂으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뾰족한 부분을 접어서 안으로 넣어서 마감해 줄게요. 자, 모루실로 뿔과 눈썹을 달고 다시 짧은뜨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다섯 번째 단 기둥 하나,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짧은뜨기만 스물네 코 해줄 거예요. 하나, 첫 코에 표시해 주시고요. 다섯 번째 단부터 일곱 번째 단까지 짧은뜨기 쭉 해가지고 올게요. 일, 삼, 자, 칠 단까지 반복해서 짧은뜨기를 떴고요. 팔 단 시작하겠습니다. 기둥 하나, 그리고 여기서는 짧은뜨기 두 코, 두 코를 모아서 짧은뜨기 한 코, 이거를 여섯 번 반복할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첫 코에 표시해 주시고요. 하나, 둘, 그리고 모아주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두 코 모아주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또 두 코 모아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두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하나, 둘, 두 코 모아뜨기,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둘, 두 코 모아뜨기, 그리고 저 코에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코를 좀 넉넉하게 풀어 놓을게요.
여기서 눈과 코 그리고 수염을 달아주겠습니다. 우선 여기 눈썹 밑에 부분 이 단에 눈을 달 거예요. 표시해 줄게요. 이 단에 눈썹을 달, 단 위치 밑에 눈을 달고요. 이 밑에 수염을 달 건데 바로 밑단이 아닌 단과 단 사이에 수염을 달 거예요. 수염은 눈썹과 시작하는 위치가 같은 것보다 조금 옆에, 한 코 옆에서 시작하는 게 귀엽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얘는 단과 단 사이, 눈은 단에 달아줄게요. 자, 눈 먼저 달아보겠습니다. 눈은 십이 밀리미터짜리로 이쪽에서 충분히 묶을 부분을 남겨두고 이 아이를 안에서 묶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둘 다 안쪽에서 마무리를 해서 남는 실들을 안으로 그냥 넣어주세요. 이렇게 눈을 달고 이 밑에 단엔 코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다듬어 놨던 마지막 모루실을 사용할 건데요. 아까 체크해뒀던 수염 위치에 모루실을 꽂아볼 거예요. 모루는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꽂고 수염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중심을 잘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끝에는 아까와 동일하게 다치지 않게 조금씩 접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자, 우선은 수염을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를 시작하면서 인형을 마무리를 하고 수염을 보여드릴게요. 자, 구 단 기둥 하나, 그리고 여기서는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두 코 모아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여섯 번 반복해 볼게요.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모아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모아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모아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모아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모아뜨기 하나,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모아뜨기 하나 하고 첫 코에 빼뜨기 해줄게요. 그리고 솜을 넣기 위해 잠깐 바늘 쉬어 놓을게요. 자, 이제 솜을 넣어 볼 건데요. 솜은 구름솜, 방울솜 다 가능하고요. 집에 있는 솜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솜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인형이 딱딱해질 수 있으니 적당히 넣어서 텐션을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솜을 다 넣고 마지막 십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단 기둥 하나, 두 코 모아뜨기 하나, 첫 코 표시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할게요. 그리고 여기를 실을 모아줄 건데요. 조금 여유롭게 남기고 자른 뒤 실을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로 실을 여섯 코를 다 한 번씩 감아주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정리가 됐으면 이 코를 밑에서 머리 뒤통수로 나오게 한번 당기고, 너무 당기면 여기가 쏙 들어가니까 적당히 당겨주세요. 당기고 밑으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네. 여기도 너무 많이 당기면 위에가 쏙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히 당긴 뒤에 이 실을 안에 넣어주셔서 마무리 하셔도 되고, 저는 잘라줄게요. 실 마무리까지 했고요. 이제 귀를 달아볼 건데요. 귀는 눈썹 위치에서, 눈썹은 단에서 시작됐지만 단과 단 사이에 귀가 달릴 거예요. 그래서 바늘을 꽂을 때는 단에 넣어서 윗단에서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코를 줄 거예요. 자, 양쪽에 뿔과 눈썹이 만나는 이 중간에 귀를 달아줄 겁니다. 여기 이 중간, 뿔과 눈썹의 중간, 여기에 귀가 달릴 거예요. 그럼 귀를 달아볼게요. 자, 바늘을 눈썹 단에서 넣어서 그 위에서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실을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실을 빼고 여기서 사슬 네 개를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이 전 코에 저희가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그 전 코에 긴뜨기, 그 전 코에 또 긴뜨기, 그리고 걸려있는 이 곳에 짧은뜨기를 한번 할게요. 그리고 처음에 바늘을 꽂았던 그 방식 그대로 얘를 다시 통과를 해서 빼뜨기를 한번 해줄 겁니다. 그리고 실을 잘라주세요. 이 꼬리실 두 개를 뒤쪽에서 한번 묶어주세요. 뒤쪽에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이 아이는 같이 실 정리를 할 건데요. 이렇게 끝이 고리가 큰 돗바늘을 이용하면 편합니다. 이렇게 같이 귀 바로 옆에서 안으로 넣어서 실 정리를 해줄게요. 이쪽에서 넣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귀가 완성됐고요. 왼쪽 귀도 똑같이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귀를 만들어서 왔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코를 달아볼 건데요. 코는 눈과 수염의 중간단 가운데에 두 개를 달아줄 거예요. 이때 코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꼭 본드칠을 해서 꽂아주세요. 이렇게 코를 달면 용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수염을 원하는 모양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용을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용용이 완성됐습니다. 우리 용용이와 함께 청룡회 잘 보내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